빠꾸 없다 이거지.
내 웨이팅 내가 지킨다.
나도 내, 내 메이트 내. 어? 아니 우리 이 창 두 명 말도 없이 갔어. 와 씨.
야! 뜨뜨야 빼!
이거
근데 혼자 있어요 거기. 느낌이 그런 거 같아.
야, 씨발 살려줘! 개족같은 안돼!
야, 계단에 둘이랑 일 층 그 오른쪽에 우뚜가.
저기?
아 진짜 씨발 이거 나 부킹에서 처음 죽어본다. 하나 기절이야. 그거 푸시하려면 지금 푸시해야 돼.
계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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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.
아! 안돼!
아니 이게 뭐 하는 거야? 아, 씨! 아, 십사 조 깎여서 치킨 날아갔어. 아, 씨.
강등당했어!
다섯 시간 했는 거 한 시간 만에 다 날렸다. 오!
야, 승급하자마자 강등당했다. 맞냐 이거?
그거 쉽지 않은데 좋은 경험이야 형.
정신 차리세요. 본캐로 가겠습니다. 본캐로. 제대로 할게. 제대로 할게. 진짜로.
야, 야, 패장로 우리 조지고 <laughs> 본캐로 온다.
계속.
조졌다.
<laughs>
꼴.
그 여러분, 제가 화장실에서 당신들 썸네일 봤는데 사녹인 거 보고 바로 토할 뻔했습니다.
아 근데 왜 이렇게 사녹이 많이 나오지?
야, 뜨뜨야 제발 우리
어디에 내릴 거야?
어이없네 선홍이.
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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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주면 안 돼?
아 나 나 그냥 그냥 찍은 거 내가 찍은 거 아니야 이거.
아, 아, 어.
나 그냥 게임 시작하면 자동으로 찍혀.
나 이거.
뜨뜨야 나 승급하고 싶다.
오케이 오케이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
아 이게 나는 이게 그냥 게임 시작하면 자동으로 찍혀.
맞지 맞지. 약간 패시브 같은 느낌.
패시브 발동 안 되게 할 수는 없잖아.
뜨뜨 캠프 갔다가 강등당했다. 이발. 근데 존나 웃긴 거 Y자 뜨뜨만 내렸어. 다 자기 티어 찍힌.
아니 나 아니 아니 근데 나도 내렸었어.
아, 나 내렸다니까. 아, 나 내렸다니까.
내렸었는데 애들이 너무 못 받고 초를 먹더라고.
아니 결국 자기 티어 아무도 못 지켰잖아. 다 강등당하고 지금.
그래도 백, 뜨뜨님 제가 백업 제일 빨리 갔습니다.
난 안 갔다 뜨뜨야 당당하게 말할게.
자신감 있게 오잖아. 우뚝님 봐봐. 어?
그냥 뭐 저희 같은 경우는 백업이 생명이죠.
음,
예.
쟤 저래가지고 대회 때 오십만 원 벌고 오백만 원
이제 또 이제 어?
어허! 씨.
이제 피지컬.
어, 그 그거 좀 그거 좀 달던데.
거 아니 거기서 그 얘기가 왜 나오나.
오십에 오백을 채운
아하, 곤란하네 진짜.
철구 형님 오늘 복귀하시니까 얘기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지. 어, 얘기 좀 하셔도 되는데 여러분들 너무 도배만 안 되게 자제 좀 부탁드립니다. 아시겠죠?
모르겠어요. <laughs>
싸도 돼?
아 미안 미안.
이렇게요.
아, 오른쪽인데.
오. 오.
아, 근데 우리 너무 늦게 출발했다. 이거 오도 빨리 내려주지.
아, 뜨뜨님한테 드립을 치고 싶은데 못 치겠어. <laughs> 씨발. 나랑 약간 다른 느낌이셔서.
총 좀 바꿔줄 사람 없나, 베릴로?
아, 저는 아쉽게도 베릴이 없네요.
뭐가
우뚱님 혹시 에이케이 잘 쓰시지 않나요? 아, 장난이야. 장난이야, 장난이야.
가져가세요? 예? 다 가져가세요 그냥.
아, 장난이야. 장난이야. 헤드볼 감사합니다.
야, 이거 우리 마지막 선까지 계속 뛰는 거 아니겠지?
진짜 배틀그라운드 할 때 제일 족같은 시나리오 뭔지 알지? 풀 파밍한 다음에 시작부터 끝까지 뛰다가 마지막 자기장 들어갈 때 뒤지기.
아니 서른세 명이라서 조심해야겠다 진짜. 있을 수도 있겠다.
<clears throat> 아, 이제 진짜 만나. 이제 진짜 만나. 다 같이 건너, 다 같이.
이제 슬슬 총 들 때 됐어. 총 들 때 됐어.
어. 와, 앞에
앞에
여기 능선 넘어.
뛴다.
사람, 앞에 사람, 앞에 사람. 더 붙자, 더 붙자.
나 아직 안 갔어. 아직 안 갔어.
됐다.
아니, 아이언맨이야? 나무 뒤에 숨었어? 혹시?
총 하나 넣을게, 전화 가서.
필, 필.
폭 갈게, 폭 갈게. 폭 갔어, 폭 갔어, 폭 갔어, 폭 갔어.
대표야, 푸시마, 푸시마.
아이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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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, 내 앞에, 나이스. 나무, 나무, 나이스. 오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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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살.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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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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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우뚱님 잡아주고.
오살, 오살, 빨리 살려, 빨리 전화, 빨리 살려. 아, 아무도 안 살려. 야, 자기장 온대.
살려줘야 돼, 살려줘야 돼.
<laughs> 씨.
자기장와, 자기장와, 자기장와.
야, 맞네.
와, 야, 에보 장전 개 길어.
전화형 너무 이기적이다.
<clears throat>
근데 뜨뜨님도 안 살려주던데?
아, 전화형 진짜 실망스럽다.
야, 실망스럽다.
어? 난 팀원이 저러면 진짜 좀 서운하더라.
뜨뜨님이 좀 섭섭, 섭섭하긴 하네요. 응.
나 진짜 내 팀은 목숨 걸고 지켜. 우뚱님 다음에도 몸 던져야죠, 진짜.
왼쪽에 둘, 많다.
던진 거 맞아요, 방금? <laughs>
해우소 왼쪽 바위, 여기, 여기.
노란 핑돌, 노란 핑돌이랑 왼.
두 번. 이거 잡아, 우리 잡아야 들어갈 수 있어.
어, 뭐야?
앞으로 음악 칠게요, 계속.
아, 왼쪽 돌 뒤.
돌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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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 넘게.
많아, 많아, 많아.
돌디, 돌디. 돌디, 돌디. 돌디, 돌디. 어, 너무 많다, 애들.
돌기절.
아, 이거 우측 아래서 아니야?
구상 없냐, 씨.
내 시체 구상 여덟 개.
예?
구라야, 구라.
우뚜가 우뚜가 일로와 일로와. 째줄게 째줄게.
두 개, 두 개.
기다려봐.
째줄게 째줄게 째줄게.
두 개. 구라야, 구라.
죽었다 죽었다 한 팀.
바위 앞에 도와주고.
많이 맞췄다. 밀어야겠다.
전화에 박 걸리는 중. 오동이 도와준다. 나이스, 나이스.
뒤에 쏜다 뒤에 쏜다.
아, 진짜 피 몇 번 감는 거야.
햄먹고
내 위에 돌 내 위에 돌 내 위에 돌.
간다.
아 씨발.
컷! 올라가!
바위 먹자, 바위 먹자, 바위 먹자.
앞에 둘!
뭘 원이었다.
바위. 나이스, 하나 기절. 나이스, 뭐야? 되는데?
다 그쪽 라인이야?
야무졌다. 저 친구한테 투, 투척을?
저 돌, 돌 쪽인 거 같은데?
나
아, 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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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.
이거 바사, 바사야 아니면 킬 뺏은 거야?
아니야 아니야. 킬 뺏은 거 킬 뺏은 거. 노란ping 돌 뺏으니까.
킬 뺏은 거지. 그럼 이 대 이 대 일인 거 같아. 이 대 이 대 일.
인, 인 쳤나 보다.
지배한 팀이랑 방금 오른쪽 바위에 있던 애 하나. 집에서 올라오는 거 봐줘야 될 것 같은데?
이제.
방금, 방금 바위, 어, 뭐야, 기절이라고?
바위 기절.
야야. 아, 저 뒤에 또 있네.
저기 끝이야? 저기가 끝이야?
그건 모르겠다.
저기 모르겠어요.
저기 일단, 어, 폭탄 야무지다.
일단 둘은 확실한데 하나는 모르겠어.
오.
뭐야?
저기 끝났어.
끝이네.
라스트 하나.
야야야야 붙어 붙어 붙어. 트레이드 해야 돼 트레이드 해야 돼. 붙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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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붙어.
어, 끝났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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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
트레이드 해야 돼.
Last, last, last.
화염병 죽었어, 하나. 뭐, 나머지 어디 있어?
그러니까 트레... 야 우뚜가 이거 우리 어케 들어왔노?
그니까, 이거, 와.
야무지네.
집 나와야 된다.
어, 집 다 나와야 된다.
뭐야? 오, 얘 뭔데?
뭐야? 어디서 쐈어?
원석?
집에 쏜 거 같은데? 뭔 애드냐, 이거?
이거 핵 아니야? 핵 아니야? 이거 기어가면서 살려. 기어가면서 살려.
지금, 지금 가셔야 돼, 전화요. 살리려면.
근데 얘 식생사로 샀거든. 건너온다, 건너온다. 이백오 방향.
아 온다.
건넜다, 건넜다, 건넜다.
아니야 이거 시간 돼 시간 돼.
어, 씨. 핵 아니야? 어, 총 없나 본데?
앞에, 앞에 돌, 앞에 돌.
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기다려 안 기다려. 어.
꼬리 보여, 꼬리 보여.
나이스 보.
어, 잘 쏘았다.
어, 보고,
아 씹개피.
어.
아 확인 났다 씨발.
나이스!
어.
야, 씨! 야, 이게! <laughs> 진짜 너무 힘들었다, 진짜.
와, 이걸 치킨 먹네.
별바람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와, 진짜 개 힘들었다, 진짜.
개꿀딱. 확실히 뚜기가 피지컬은 끝판왕급.
근데 내가 이거 우뚝이 피 닦는 거 기다려줄 순 없었다 이거.
우뚝티비요.
꿀잼 보장하는 여긴 어때? 비행기 타고 에란겔 가고 미라마 가고 산옥 가서 뚝배기 깨는 피지컬 우뚝 우뚝 티비 가자.